묵상하심으로 1월 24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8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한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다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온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무서워하게 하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간 맞은편 모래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 주님의 영광 임하네. 주 볼 때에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샬롬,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의 홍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흔히 접할 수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성경책을 쉽게 접할 수 있고 꼭 교회에 가지 않더라도 매체를 통해 듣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들으면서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에 무릎 꿇기보다는 자신들의 취향에 맞는 설교를 골라 찾으며 판단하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20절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고 이 말씀을 명심하여 온 몸으로 기억하여 모든 행동과 생각의 표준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받아들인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라는 것은 부모가 먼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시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2024년 우리의 마음에 잘 새기고 진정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로 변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린아이들은 교육하는 만큼 따라옵니다. 신앙교육은 더 그렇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또 교회에서 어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시하는 삶을 보여줄 때 우리의 3세대들은 그냥 그 모습을 보며 자연스럽게 닮아가며 성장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명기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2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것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실까요? 그 땅에 이제 들어가면 하나님만 바라보기보다는 다른 일들에 너무나도 많이 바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2세대들에게 미리 하나님께서는 명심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할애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혹시 나의 삶을 적당히 합리화하면서 자신의 다른 일들에 바쁘시지는 않았는지요? 22절에서 24절 상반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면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유혹을 하나님께서 다 쫓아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영적으로 해이해지게 할 것들을 우리 손에서 놓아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바쁠 삶을 핑계 삼아 적당히 합리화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길이요, 축복의 땅을 유업으로 받는 길이요, 하늘나라의 상급을 쌓아두는 길입니다. 영적인 땅을 차지하는 것은 나를 방해하는 많은 유혹을 이겨야 하고 세상의 좋은 것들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마음과 뜻을 두고 맞서 나간다면 현실에서 주어지는 행복보다 더 큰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나로 인해 나의 자녀가 우리의 3세대가 영적인 유산을 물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귀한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영적인 땅을 넓혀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이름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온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오 깊도다. 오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